건축계획 필기 문제풀이. 공동주택의 단면형 중 skip floor skip floor 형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하나의 단위 주거의 평면이 두 개 층에 걸쳐 있는 것으로 듀플렉스형이라고도 한다. 이. 하나의 단위 주거의 평면이 세 개 층에 걸쳐 있는 것으로 트리플렉스형이라고도 한다. 삼. 주거 단위가 동일층에 한하여 구성되는 형식이며 각 층의 통로 또는 엘리베이터를 설치하게 된다. 사. 주거 단위의 단면을 단층형과 복층형에서 동일층으로 하지 않고 반층씩 어긋나게 하는 형식을 말한다. 정답 사 번 스킵 플로어에 대한 설명이다. 주택 부엌의 작업대 배치 방식 중 L형 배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정방형 부엌에 적합한 유형이다. 이. 부엌과 식당을 겸하는 경우 활용이 가능하다. 삼. 작업대의 코너 부분에 개수대 또는 레인지를 설치하기 곤란하다. 사. 분리형이라고도 하며 모든 방향에서 작업대의 접근 및 이용이 가능하다. 정답 사 번은 디귿디귿 자형을 뜻하는 것 같으므로 옳지 않다. 아파트 단지 내 주동 배치 시 고려하여야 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단지 내 커뮤니티가 자연스럽게 형성되도록 한다. 이. 주동 배치 계획에서 일조 풍향, 방화 등에 유의해야 한다. 삼. 옥외 주차장을 이용하여 충분한 오픈 스페이스를 확보한다. 사. 다양한 배치 기법을 통하여 개성적인 생활 공간으로서의 옥외 공간이 되도록 한다. 정답 삼 번 옥외 주차장뿐만 아니라 대지 단지 내 공터나 녹지 따위의 공간을 이용하여 충분한 오픈 스페이스를 확보한다.